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이천십오 년 칠월 이십일 열 시 사십칠 분이네요. 반갑습니다. 오늘이 무슨 요일이야? 이거 월요일 맞죠? 주말간 기다리다가 월요일 되자마자 그 담당자를 닥달을 해가지고 채널 개설했어요. 네이버 티비캐스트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월요일 맞지? 맞아요, 맞아요. 월요일. 한 주 잘 시작하셨습니까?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K제국이님 반갑습니다. 새로운 지구 생성하기엔 너무 시간이 안 좋아요. 새로운 지구는 어, 이번 지구 끝내고 나서 생각을 해봅시다. 이번 지구에서 엔딩을 보고 잘 클리어를 하고 나서 생각을 해보도록 하죠. 그 자꾸 터져라 터져라 하지 마세요. 제가 이제 늘 말씀드리지만 평소에 마음을 곱게 써야 돼. 평소에 마음을 곱게 쓰고 잘 되라 잘 되라 응원을 해줘도 잘 될까 말까 하단 말이죠. 여러분들이 이제 응원도 많이 해주시고 잘 되라고 기원을 해주시면 클리어도 하고 얼마나 좋습니까? 아, 열두 시 넘으면 터지는 거 아니에요. 외계인들 응원하지 마, 이 못된 양반들. 그러지 마세요. 자, 백구십삼 번 지구 진행하고 있었고요. 어, 지금 이제 날짜를 봐야지. 유월 십오일, 유월 중순, 유월 십오일입니다. 시작하려면 안 멀었죠. 지금 시작한 거죠. 자, 유월 십오일이고요. 연구는 고급 방어구 하고 있었고요. 다음에 레이저 캐논, 스코프, 지정사수, 조준경. 이 정찰병이 그때 몇 프로였지? 한 이십 몇 프로였나? 그 무덤맵에서 지난 시간 마지막 미션에 정찰병이 무덤맵에서 섹터한테 이십 몇 프로 한 방에 죽었지. 그래가지고 지정사수 소총이랑 조준경이 터졌어요. 팔랑크스 만들고 있고요. 수리를 하고 있죠. 레이저 전투 소총이랑 카빈을 수리하고 있습니다. 보병도 한 명 죽었어요. 신참자님 반갑습니다. <laughs> 아니, 명장면이라니 저 양반이. 일단 오늘은 시작부터 하나 뽑고요. 일단 좀 뽑아놓고. 자, 그리고 이제 병사들은 현재 사십칠 명이 있습니다. 부상자가 일곱 명이나 있어요. 부상자 좀 많죠? 사 일, 사 일 금방 올 텐데 십육 일, 삼십삼 일, 십이 일, 십육 일, 이십이 일. 아우, 좀 장기 부상자들이 좀 있습니다. 적어도 하나, 둘, 둘 정도는 다음 달 중순이나 되어 와요. 다음 달 중순이나 되어 온다고. 이제 이번 달 내로 이제 십육 일, 십이 일 요 정도는 오겠죠, 거의.
그리고요, 어, 추모비에, 추모비에 드디어 한 페이지가 찼어요. <laughs> 많이 죽었어 지난 시간에. 근데 좀 되게 억울하게 죽었습니다. 제가 이제 좀 계속 말씀을 드리는데 막, 어, 험하게 아픈 거 맞아서 죽지는 않았어요. 이제 보병 정도가, 이 보병이 이제 공중에 떠있는 플로터가 반원패 있는 보병을 한 방에 죽이고, 사실은 경계 쏠 줄 알았는데 경계 안 쐈고요. 그리고 이제 얘 말고 나머지 병사들은 거의 완엄에 다 뚫려 죽었습니다. 완엄에서 막 이십 몇 프로, 마, 많이 좀 심해봐야 한 삼십 몇 프로, 그리고 십 몇 프로 맞아 죽은 게 많죠. 어, 십칠 퍼센트 막 이런 거 맞아 죽었어요. 몇 명이 그렇게 죽었습니다. 이 중에 절반 이상이 되게 억울하게 죽었어. 거의 한두 명 빼고는 완엄에서 갑자기 십 얼마, 이십 얼마 뻥 뚫려 죽었어요. 안 죽이고 잘하고 싶은데 좀 그런 상황이 자주 나와요. 이 로켓병이 그렇게 죽었지. 로켓병이 십칠 퍼센트 뚫려 죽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십칠 퍼센트 뚫려서 죽고 막 가관이야 가관. 이 뮤톤이 카빈을 들고 있다고 막 사기를 쳐요. 그런 전사자 좀 있었습니다. 그래서 병사는 지금 오십 명까지 일단 고용을 해놨고요. 십 퍼센트가 높은 확률 아니지. 중위 한 명을 줘야 되는데 지금 장교를 줄 만한 병사가 별로 없어요. 많지 않아요. 지금 기껏 준다고 치면은 짱한테 줘야 돼. 짱. 짱이 지금 병장인데 오십구죠. 일단 어, 오십 대의 의지를 가진 병사가 많지 않아요. 이제 기술병 하나가 있는데 기술병은 워낙 자주 다치고 자빠지고 그래서 못 주고요. 정말 기술자는 너무 심하게 자주 다쳐, 다쳐요. 많이 다치고 자빠지고 그래요. 그래서 장교를 못 줍니다. 그래서 짱한테 줄 생각이에요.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어, 제가 지난 시간에도 잠깐 말씀드렸는데, 제가 이제 녹화 영상을 유튜브에도 올리고 네이버에도 올리고 그래야 되는데, 그 생방송으로 못 보고 녹화 영상만 보는 분들은 게임하다 말고 자꾸 인사하니까 이상하대요. 이제 시청자분들 오시면 제가 인사를 드리는 게 이제 좋은 편이에요. 좋은 편인데 생방송에선 좋아요. 생방송에선 참 좋은데 녹화 영상 위주로 보시는 분들은 그 되게 막 흐름이 끊기고 이상하고 그렇다고 해서 이제 인사를 좀 간단히 드릴게요. 어, 누구님 안녕하세요 이렇게 안 하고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이렇게 할게요. 어, 그런 거를 좀 이해를 부탁드립니다. 장교는 짱한테 줘야겠어. 짱. 짱이 멘탈이 좋아요. 짱의사 오십구죠? 오십구면 줄만해. 오십구 정도면 줄만하니까 얘한테 주도록 하고요. 그리고는 이제 비행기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레이저 cannon을 거의 다 채워갑니다. 얘까지만 레이저 cannon 주면은 일단 있는 비행기는 다 레이저 cannon 주는 거죠. 괜찮아요. 이제 슬슬 돈이 모이면 차근차근 돈을 모아가지고 위성도 찍고, 어, uplink도 찍고 해가지고 북미를 먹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북미 패닉이 조금 높아요.
Satellite uplink facilities at maximum capacity.
네, 위성을 쏴야 돼.
Additional uplink required.
이제 위성을 왜 쏴야 되냐면 월간 수입이 갈수록 심하게 적자가 납니다. 월간 수입이 갈수록 심하게 적자가 나기, 나기 때문에 일단 이쪽은 포기하고요 좀. 아우, 노른자 인자님 안녕하세요. 물론 제가 인사드리는데, 어, 일부, 일부 이제 특수한 경우에 인사를 잘 드려야 돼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 유럽이랑 아시아 쪽은 조금 상태가 안 좋죠. 좀 상태가 안 좋아요. 차별 아니지. 그냥 우대 정책이 우대 정책. 차별 아닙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 일단은 유럽이랑 아시아 쪽은 좀 상태가 안 좋고요. 볼륨이 작아요. 그 리얼텍 소리 조절하는 거 있던데. 그 사운드 쪽을 사운드 카드나 그런 걸 리얼텍 쓰시면요. 요거 한번 해보세요. 어딨어? 저번에 누가 올려줬는데? 어, 이거 엠에스에이스님 올려주신 거. 리얼텍 사운드에서 스피커 가가지고요. 개선 기능에, 어, loudness, loudness equalization 요거 하시면 소리가 커진대요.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요거 하시면은 소리가 커진다고 하니까 보기 좀 불편하신 분들은 소리가 너무 작다 싶으면 이거 한번 해보세요. 제가 이제 다음 팟도 같이 하고 있는데 다음 팟에서 보신 분들은 소리가 그렇게 막 이상하다거나 그런 얘기가 별로 없어요. 괜찮대요. 근데 아프리카만 좀 그래. 그래가지고 저걸 한번 조정해보시면 좋지 않을까 싶어요. 맞아. 그러고 보니까 유튜브에서 또 소-, 음, 게임 사운드 조금만 줄여달라 그랬는데 게임 사운드 조금 크다 그랬죠? 너무 이렇게 줄여도 되나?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 게임 사운드 들립니까? 좀 작은 것 같은데? 이건 너무 작은 것 같은데? 됐어. 이 정도는 해야지. 자, 유월 십오일 이것저것 만들고 있는데 미션이 지금은 없어요. Exalt scan 하루 남았습니다. 근데 돈이 없잖아. <laughs> 잠깐만. 돈이 이십오 원밖에 없는데? 음, 이러면은 뭘 좀 팔아야죠.
딱히 팔 것도 없는데 근데 가난해가지고 이러면 융합물질하고 엘레리움하고 팔아야 돼요. 스캔할 때 돈이 없어서 맨날 가난해. 아무튼 위성은 이 가난한 것 때문에 위성을 빨리 써야 됩니다. 북미에다 쏘면은 비행기를 좀 더 싸게 살 수 있고 비행기 무기 만들 때도 좀 싸고요. 유지비도 좀 싸고 막 그럴 거예요. 그래서 북미를 빨리 먹는 게 좋아요. 가급적. 자, scope 하나 완성됐고요. 수리 완료. 출격 준비. 왜 멈췄지? 자, 이틀 남았고 십삼 일 남았고 십삼 일짜리를 내려놓을까? 그리고 준비된 애를 올리고요.
Excavation complete.
자, 굴착 끝났네요. 굴착도 해야 되는데 이거. 아, 근데 제가 라쿠님이 알려준 그 mod 있잖아요. 그 뭐냐, 페이스, 페이스 에어하고 뭐 아무튼 texture pack 그거를 살짝 적용을 해봤는데 계속 그래. 계속 해봤는데요. 계속 트로이 목마가 있다고. 트로이 목마 맞습니까? 바이러스 있다고 자꾸 그래가지고 그게 이제 원리가 그렇게 돌아가나 봐요. 그래서 어쩔 수 없는 것 같긴 한데 이제 그걸 계속 잡기는 해요. 그래서 이제 잠시 껐고 그 에이브이지 잠시 끄고 적용을 해놨습니다. 근데 문제가 또 뭐냐면 약간 버벅대. 약간 버벅대요. 아, 물론 지금 해놓긴 했는데 약간 버벅대는 것 같아서. 아, 좀 심한 것 같은데. 뭐 끌 거 없나? 좀 쓸데 없어 보이는 거 없나? 카톡 꺼, 카톡. 딴 거, 딴 거 켜진 게 없는데. 그래요. 뭐 켜진 게 없어가지고 또 끌 것도 없어요. 네, 렉이 살짝살짝 걸려가지고.
Excavation complete. Contact detected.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정찰선. 정찰선이면 얘네를 좀 고루고루, 고루고루 주는 게 좋더라고요. 밸런스의 레이저 캐논. 이제 저는 이제 방송 프로그램 키우고, 어, 다음 팟 키우고 아프리카 스튜디오 키우고 그래가지고 리소스를 많이 먹을 수밖에 없어요. 지금 켜놓은 게 많아가지고 그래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올 한 대도 안 맞고. 정찰선 정착지에 격추 갑시다. 자, 일단 장교가 없죠. 잘 잡았는데 장교가 없어. 쫑이 이틀, 이쫑이 삼 일. 짱을 데려가야 되는데 짱이 열 시간, 열 시간? 삼십오 시간. 어, 나, 납치까지? 야이씨.
Commander, we're tracking several reported abductions via the hologlobe.
호주의 많음이고요. 아, 왜 이렇게 겹치기로 나와 이 더러운 놈들.
I've got the coordinates locked in.
음, 저는 한 열 시간 돌려서 짱 데려가야지 그러고 있는데 갑자기 납치의 근교의 많음. 여기부터 갑시다. 여기부터 가야겠어요. 자, 칠십구 저격. 그리고 로켓 한 명밖에 없는데? 어, 잠깐만. 병사들이 너무 적은데? 지난 시간에도 되게 막 지난 시간에도 되게 막 미션이 막 모-, 몰아치기로 나왔던 것 같은데 왜 이래 이거. 지금 너무 많이 나오잖아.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 터져, 안 터져, <laughs> 안 터져요. 자, 이등병 로켓병 하나밖에 없고요. 땡겼을까 이거? 땡겼어야 될 것 같기도 하고. 삼 일 하루. 알콜 에너지. 아, 술, 술크레이님 곤란해요. 술 조금만 드세요. 많이 드시지 마시고요. 조금만 드세요. 어, 약간 땡겼어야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상태가 좀 안 좋아요. 에, 한 명 땡겨 쓰죠. 지금 많음인데 이등병 로켓을 믿고 가기엔 너무 안 좋아요. 이등병 로켓을 믿고 많음을 갈 수가 없어. 그래서 한 명을 땡기겠습니다. 일병하고 상병이 있죠. 일병 땡길게요. 일병. 얘를 땡기고요. 다음에 저격 기술 일병. 기술 일병 넣을까? 정찰. <laughs> 정찰도 이등병이야. 에이씨. 정찰 이등병. 그리고 기술 일병. 아, 이따 유에프오도 가야 되는데 큰일났네. 유에프오에도 가야 되는데 큰일났습니다. 돌격 하나 넣고요. 돌격 공공일 공공이 여기 있고, 우리 이제 포크레인님이 어, 한잔 하시면 약간 횡설수설하기도 하고 뭐 그렇기도 하지만 이상한 짓은 잘 안 해요. 이상한 짓은 안 해요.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저격, 로켓, 정찰, 기술 돌격. 잠깐만, 돌격을 여기다 놓고 약간 앞에다 넣어야죠. 여기다 넣고 다음에 스나를 보조 스나를 하나 넣읍시다. 스나를 한 명만 보내기 조금 애매하고요. 칠십에 방어 사에 얘를 넣을까? 얘를 넣고요. 다음에 훈련병 하나만. 추모비에는 지금 여섯 명 있어요. 아니, 한 페이지 여덟 명인가? 여덟 명인가 있어요.
그냥 달리기 좀 하죠. 어, 좀 애매한데. 무슨 소주를 세 병씩이나 마셔. 저는, 저도 이제 옛날에 좀 마셨어. 어릴 때는 술을 좀 마시긴 했는데, 그땐 저도 한 세 병 마실 때도 있었어요. 가끔 어쩌다 한 번씩은. 근데 지금은 딱 반병 먹으면 딱이야. 더 먹으면 그냥 안 좋아요. 그냥 지금은 딱 소주 반병 딱 그 정도가 적당해. 더 먹으면 이제 정신이 좀 오락가락하고. 어, 정찰을 더 만들고 싶은데 당장 정찰을 만들 병사 없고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돌격만 늘어나고 있는데 기술병을 좀 만들어 볼게요. 얘를 데려가서 기술 만들어 보고요. 제가 스물여덟 살이죠? 스물여덟 살 약간, 어, 이제 좀 나이가 먹었지. 자, 그리고 지금 보시면 그거 깔아봤거든요. 이거, 이거 텍스처 Mod 깔아봤거든요. 좀 그럴싸해. 좀 그럴싸해요. 그죠? 커스터마이징 그 mod를 깔았습니다. 우리 카페에, 카페에 이제 라쿠님이 올려준 거 깔아봤죠. 무장강도 아니에요. 무장강도 아니라 그냥 저격병이야. 좀 그래도 좀 그럴싸해 보잖아요. 그죠? 사실은, 어, 이런 복장만 보면 페이데이 나올 것 같죠? 페이데이에 가가지고 은행 털러 가자 그럴 것 같긴 하지만 어쨌든 우리 저격병이에요. 다음에 로켓병. 어, 얘는 달리기를 좀 못하니까 기관 단총 주고요. 트로피 주고요. 얘도 사실 바꿀 수가 있어. 에, 얼굴. 아니, 수염이 없지. 그러고 보니까 헬멧. 헬멧은 다 똑같을 텐데. 헬멧은 별 상관없어. 커스터마이징에 여성 병사가 약간 불이익을 받습니다. 왜냐면 facial hair가 없기 때문에 약간 불이익을 받아요. 여성 병사는 수염이 없어가지고. 방어구 꾸미기는 좀 바꿀 수가 있지. 보시면 좀 그럴싸하죠? 어때요? 좀 멋있지 않나요? 좀 멋있어. 크. 안에 좀 디테일이 살아있지 않습니까? 원래 내복이 그냥 하늘색 내복이었는데 내복에도 좀 뭔가 디테일이 살아있어. 아무튼 좀 멋있죠?
로켓병 한번 해보고, 다음 정찰병. 근데 문제는 이거 깔아놓으니까 약간 버벅대는 것 같아서 좀 기분이 그래요. 지정사수소총이 지난 시간에 터졌지. 새로 만들어야 되고요. 스캐너, 스캐너, 지정사수, 어, 아 잠깐만. 조준경도 터졌어. 에이씨. 그러면은 어, 옷을 방탄복을 주고요. 얘가 체력이 안 좋아가지고 방탄복 줘야 되고요. 총을 그냥 카빈 정도 들고 갑시다. 카빈 주고요. 레이저 카빈 주고 스캐너나 왕창 들고 가죠. 요렇게. 네, 방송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어요. 다음 기술병. 기술병은 그냥 카빈을 주고, 지금 보시면 이 기본총도 되게 좀 디테일이 살아있습니다. 좀 멋있어지긴 했어요. 근데 문제는 어 이게 <laughs> 자꾸 트로이 목막 어쩌고저쩌고 해서 불안하다는 거. 다음 저격병. 저격총은 뭐 그냥 가도 되고, 이 보조한테 잠깐만, 이 스코프 줬죠. 스코프가 한 개 더 나왔습니다. 그러면은 저격병한테 구급상자를 빼고 스코프를 주고, 다음에 돌격병. 돌격병 이제 레이저 샷건을 들 수 있죠. 네, 이제 그런 식으로 이제 체크를 한다는 건 알고 있는데 <laughs> 자꾸 뭐라고 하니까 신경 쓰여가지고 신경이 안 쓰일 수가 없죠. 레이저 산탄총을 주고요. 방탄 조끼하고, 다음에 그거 어디 갔지? 합금 깔깔이. 합금 깔깔이 주고요. 다음에 구급상자 하나 들고요. 음, 그 facial hair를 하면은 완전 도둑놈처럼 할 수가 있는데 여성병상 그게 안 되니까 좀 아쉽다. 좀 많이 아쉽네. 좀 멋있긴 한데요. 어, 여성병사는 도둑놈 세팅을 할 수가 없어요. 남자 병사는 그렇게 할 수 있는데. 중고딩 때 즐겨하던 게임이요? 솔직히 말하면 저 중고딩 때 스타 안 나왔는데. <laughs> 중고딩 때 스타 없었어요. 스타 원이 안 나왔어. 그래서 저는 이십팔 세입니다. 됐죠? 이거 좀 멋있다. 이거 좀 멋있죠?
다음 이제 훈련병 한 명. 훈련병한테 총을 좀 애매한데? 레이저 돌격소총이 하나 남았어요. 레이저 돌격소총을 주면은 어, 조준이 영 안 좋아. 예, 상태, 상태 안 좋고요. 레이저 사이트를 줘야 칠십이가 되죠. 이래야 좀 쓸만할 것 같은데 수류탄하고 그냥 연막 줍시다. 연막. 연막 주고요. 그냥 카빈 들어. 훈련병한테 많은 거 안 바래요. 손자가 이십, 잠깐만. 아니 이 양반이 아직 손자 없거든요. 손자 볼, 볼 생각도 없어요. 손자 볼 일도 없어. 결혼을 해서 애를 낳아야 손자를 보지. 그럴 일 없어요. 그냥 얘한테 레이저 돌격소총 주겠습니다. 롱워 처음에 tech 팁이요. 일단 롱워는 되게 호흡을 길게 봐야 되기 때문에 초반에는 어, 연구 빨리 올리게 생물학 같은 거 하고요. 그 다음에 실력에 따라 틀린데 아 자꾸 죽는다 그러면 방어부터 타고, 그리고 해부를 일부 해부를 좀 빨리 해가지고 기술자나 과학자 빨리 받고 그런 게 좀 좋아요. 자, 이렇게 갑시다. 근교지역의 정찰선. 근데 이제 워낙 이것저것 많아가지고 어, tech도 이것저것 많고. 진실은 저멀리님 별풍선 선물 고맙습니다. <laughs> 무슨 진실을 원해요? 아몰랑 몰라요. 아무튼 이제 호흡이 길다 보니까 처음에는 과학자 기술자 받고 그런 게 좋습니다. 지금 진행할 미션은 정찰선 격추. 아, 그리고 아까 보니 더블유씨님 오셨는데, 보니 더블유씨님 어, 네이버 티비캐스트 이미지 많이 도와주셨죠?
Aircraft transfer complete.
Touching down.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보니 더블유씨님이 능력자예요.
Australia has sent a number of requests for assistance, so that's our next drop site.
많음이었나?
We're still picking up transmissions indicating alien movement in one of their major city centers.
어, 맵이 너무 안 좋은데? 잠깐만. 아, 정찰선을 터트려놓고 많음을 왔지?
We should get down there and secure the area ASAP.
아, 그래요. 아, 정신이 없어. 여러분들이 자꾸 막 손자 어쩌고 하니까는 정신이 없어가지고. 아무튼 곤란해요. 맵이 좀 안 좋은데 많음까지 떴어. 이거 폭젠 터지기 딱 좋은 맵이에요.
어, 일단은 이 맵에선 주로 저쪽부터 정리하는 게 좋죠.
This is Big Sky. Strike team is touching down now.
아, 근데 starting 위치가 너무 안 좋아.
Roger, Big Sky.
자, 정찰, 정찰병 일단 보내보고.
Reading you five by five. Strike one has the green light for deployment.
있어, 있어, 있어. 저쪽에 있어. 이 차량 앞에 있네요. 차량 앞에 하나, 둘, 셋 정도 있는 것 같은데. 다음에 돌격병 일단은 약간 옆으로 보내보고. 이 시야 잡힐라나? 왠지 걸릴 것 같기도 하고 저기 있는데 걸릴 것 같기도 하고요. 로켓병 준비해놓고,
I'm rolling.
다음에 저격병 뒤로 빼놓고요.
Jasne.
어, 저 페이스북 하고 있는데 거기 올라오는 거 대부분 그냥 별 <laughs> 생각 없이 올리는 거예요.
Ya voy.
자, 안정화해놓고 안정화해놓고 일단은 무서우니까 저기 안전한 데만 딱 보-, 보내놓겠습니다.
Поняла вас.
더 앞으로 쭉쭉 나가면 사고 날 것 같아가지고
Ruszam do celu.
일단 이 정도만 놔두고요.
Wyznaczam strefę ogniową.
Ясно. Буду начеку. On Overwatch.
돌격병도 여기까지만 일단 가고요.
En marcha. Recibido. Estoy vigilando.
자, 로켓병하고 저격병을 준비를 해놨죠. 씨맨 소리가 들립니다. 씨맨의 소리가 들리고요. 일단 정찰이, 어, 저 옆에도 있는데? 어, 저, 저, 저쪽 옆에도 있고요. 무서워요.
Solid copy.
살짝 가보고, 걸렸다!
I've got a visual.
씨맨이 하나, 둘, 셋. 근데 자리가 어느 정도 약간 호구 자리인 것 같은데? 씨맨이 셋인데? 왜 점은 왜 이렇게 많지? 이상해요. 아, 잠깐만, 저쪽에 이 뒤에 숨어있는 놈들 있잖아. 이거 아이 비겁한 놈들 거짓말하고 있어. 이 보시면은 여기 세 마리만 딱 보이는데, 어, 뒤에 더 숨어있어요. 한 무리가 더 숨어있어요. 아, 비겁한 놈들. 자, 로켓을 쏘면은 딱 여기까지 쏠 수 있네요. 이 점 일, 이 점 일의 로켓을 쏘고요.
Rockets away.
차나 터졌으면 좋겠다. 육 댐 삼 댐 나쁘지 않아요. 육 댐 삼 댐 괜찮고요. 다음에 기술병 어디 갔지? 기술병이 달리기가 조금 모자란데 옆으로 가면은 지금 여-, 저쪽 옆에 있는 애들한테 추가해야 될 것 같아서 가기 싫고요. 안 가고 싶어요. 돌격을 일단 데려와서 지금 차에 불이 붙었는데 한번 던져볼까?
Voy hacia allá.
자, 이거 하나 던져서 차를 한번 터트려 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기도 하고. 아, 근데 좀 무섭다. 약간 무섭고요. 훈련병 옆으로 보내고. 시야가 하나 나오네요. 삼십팔. 아, 얘가 달리기를 좀만 더 잘하면 저기서 가서 던져볼 텐데. 아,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얘가 던질 각은 안 나와요.
Я в пути.
중고딩 때 무슨 게임 했냐고요? 주로 이제 오락실에 다녔지. 오락실에서 스트리트 파이터, 킹 오브 파이터즈, 철권 요런 거 했어요. 피씨 게임 잘 안하고. 자, 구십육, 칠십이, 팔십칠, 팔십칠에 뽕 쏘고요. 갤러가 아닙니다. 삼 댐, 삼 댐, 팔십칠, 오십팔, 칠십삼, 잡아! 이 댐. 아우, 왜 이렇게 취약하게, 애들이 좀 취약해요. 자, 앞은 잠복을 하고요. 어, 쏘면 육십육이라 쏘고 싶기도 한데, 아이, 또 한 발 훅 가고 싶, 훅 갈까봐 무서워서 좀 대기. 얘로 경계를 해놓고,
Żaden się nie prześlizgnie.
Начинаю наблюдение.
경계해놓고, 육십육을, 아, 쏘기 무서워요. 그냥 잠복. 아니, 안 쏘면 또 퇴할 거 아니야. 침을 뱉을 텐데. 쏴. 안 맞고요. 육십육 안 맞아요.
Shot failed to connect.
자, 옆에서 신맨 또 나왔습니다. 어, 세 마리가 측면에 나왔고요. 이거 위험한데, 이거? 도망갈까? 도망갈까? 자, 이동을 하는데 경계를 사십칠 쏴보고요. 안 맞고요.
Chybiłem gnoja!
도망가고 싶어지는데 위험하고요. 사십오? 아이, 네. 자, 잽싸게 자빠졌고요. 차.
Eso es todo?
아우, 이거 잽싸게 자빠져. 아, 나 정말. 차 터지고.